일단 물 갖다가 이렇게 해서 담궈서 이 안에 때들이 있는지 한번 보죠. 어, 조금씩 나오네요. 그죠?
예.
음, 조금 나옵니다. 시계 세척은 이렇게 하나요? 댁에서?
저요?
예.
그 시계 세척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한 번도 없어요. 네. 이게 웬간한 이게 자주 못 하시면 물 흐르는 물에 뭐 칫솔이나 뭐 치약으로 이렇게 묻혀가지고 닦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만 때려도 때가 이렇게 이 정도 나옵니다. 이 정도는 자주 닦으셔야 돼요. 여름 같은데. 그런데 음,
그 몸빵도 괜찮겠다.
음, 금빵 많이 나가죠. 이렇게 이렇게 뿌린 다음에 네, 예, 나오는 양이 예, 물하고 차이가 확 나죠.
어, 예, 예.
그죠? 예, 물의 입자보다 한 삼십분의 일 정도 이게 작습니다.
아, 그래서 세정이 잘 되구나.
사이즈가. 그래서 예, 이렇게 빠르게 예, 살살만 때려줘도 음, 때가 조금 더 말라가네. 음.
음, 아, 이유가 그거였구나.
예, 물을 전기분해해서 예, 이렇게 예, 수돗물로 해서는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오지 않습니까?
입자. 예,
예, 삼십 배 정도 잘 닦이는 거고요. 예, 이렇게 뿌려주고 예, 수돗물에 이렇게 예, 튕겨만 줘도 음, 예, 전기분해해서 물에 피에이치 칠인 물에 중성인 물을 십이 점 오의 강알칼리수로 합니다.
이유가 그거였구나. 네.
피에이치 십이 점 오의 강알칼리수.
십이 점 오요? 그러면 영, 염기성, 예, 예.
예, 염기성이죠. 강염기성이죠. 예, 그 정도로 강한 염기성이 됩니다.
아,
그래서, 어, 물은 이 손목에 있는 피지나 땀 이런 찌꺼기들을 잘 녹이지 못하거든요.
네, 예,
근데 요거는 그 피지나 땀, 기름때들을 싹 녹일 수가 있어요.
예,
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의 입자보다 한 삼십분의 일 정도 작기 때문에 이 틈 사이에 있는 미세한 때들을 깨끗하게 닦아낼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잔 스크래치 속에 기스 속에 있는 이물질이나 기름때들을 싹 벗겨내기 때문에 닦고 나면 시계가 광이 더 반짝반짝합니다.
예. 그렇네요, 진짜.
그죠?
예.
예, 광이 나면 깨끗하고 시계의 냄새 이런 것들이 싹 사라집니다. 네.
아, 그러면.